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일월 이십구일 금요일 오늘의 핫뉴스입니다. 조 바이든 새 대통령의 행정명령으로 오바마 케어로 불리는 에이씨에이 건강보험을 이월 십오일부터 오월 십오일까지 석 달간이나 추가 등록할 수 있게 됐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일자리와 건강보험까지 잃은 무보험자 천오백만 명 가운데 구백만 명 이상이 추가 등록해 정부 보조로 건강보험을 이용할 수 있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미국민 팔백만 명이나 아직도 이 차 현금지원금 육백 달러를 받지 못하고 있어 불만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 차 지원금 육백 달러를 받지 못했을 경우 먼저 아이알에스 웹사이트에서 Get My Payment의 틀을 통해 자신의 현금 지원이 보내졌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Get My Payment에서도 상태를 이용할 수 없음으로 나오면 이월 십이일부터 시작하는 이천이십 연방소득세 세금 보고 시에 받지 못한 일 차와 이 차 현금 지원금을 모두 신청할 수 있습니다. 또 아이알에스가 보낸 팔백만 개나 되는 이아이피 현금 카드를 정크메일로 오인해 버리는 경우가 흔한 것으로 알려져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발견된 코로나십구 변이 확진자가 미국에서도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어제 이십팔일 사우스캐롤라이나주 보건당국이 주내에서 두 명의 남아공 변이 바이러스 감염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두 명은 여행 이력이 없었고 두 사람의 감염에는 서로 연관성이 없다고 당국은 설명했습니다. 한편 미국에서 영국발 변이 바이러스에 감염된 환자가 삼백 명을 넘어가면서 처음으로 사망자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뉴저지주 보건당국은 어제 뉴저지주에서 코로나십구 영국발 변이 바이러스에 감염된 환자 한 명이 숨졌다고 발표했습니다. 사망자의 신원은 공개되지 않았으며 최근 해외여행을 하지 않았다는 사실만 전해졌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 따르면 영국에서 발견된 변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현재 전 세계 칠십여 개국으로 퍼졌으며 남아공에서 발견된 변이 바이러스는 삼십일 개국, 브라질 변이는 여덟 개 국가에서 각각 보고됐습니다. 미국 하원 금융서비스위원회와 상원 은행위원회가 어제 미국 비디오게임 유통 체인 업체 게임스톱 사태와 관한 청문회를 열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원 패널을 이끄는 민주당 소속 맥신 워터스 의원은 최근 비윤리적 행위로 시장 변동성을 초래한 헤지펀드들에 대응해야 한다며 시장을 전반적으로 조사하고 시장이 헤지펀드들과 그 금융 파트너들에 의해 어떻게 조작되는지 살펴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로빈후드와 인터랙티브 브로커스 등 일부 주식거래 플랫폼이 급격한 변동성을 이유로 게임스탑과 에이엠씨 엔터테인먼트, 블랙베리 등에 대한 일반 투자자들의 매수를 제한해 이들 주가가 크게 하락한 것이 정치권의 분노를 사고 있습니다.
어제 오전 조지아주 게인스빌의 가금류 가공 공장에서 액체 질소가 누출돼 여섯 명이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날 오전 열 시께 조지아주 북동부 게인스빌에 위치한 한 가금류 가공 공장에서 액체 질소가 누출되는 사고가 생겼습니다. 이 사고로 다섯 명이 현장에서 숨지고 한 명은 응급실로 옮겨졌지만 사망했습니다. 가스 누출 피해를 본 아홉 명 중 세 명은 중태이며 구조에 나선 최소 네 명의 소방관이 호흡기 관련 통증으로 병원에 이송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공장에서 일하던 백삼십 명가량의 직원은 버스를 통해 인근 교회로 옮겨진 뒤 검사를 받았습니다. 소방당국과 직업안전위생관리국 등이 사고 조사에 나섰지만 정확한 누출의 원인은 아직 확인되지 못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도라빌에 위치한 유명 골프 브랜드 공식 딜러 노스크레스트 골프샵이 새롭게 확 바뀌었습니다. 피지에이 프로골퍼가 내 몸에 꼭 맞는 골프채를 추천해드립니다. 노스크레스트 골프. 최고의 맛, 최고의 서비스. 정통 국산 재료를 이용해 직접 뽑은 면과 육수로 만든 냉면 전문점 삼봉냉면. 크레딧 카드 빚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탕감. 크레딧은 지켜드리고 빚은 줄여드리는 오쓰리 컨설팅이 오늘의 한 뉴스를 후원합니다. 이상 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일월 이십구일 금요일 오늘의 핫 뉴스의 고지선이었습니다.